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2024년 2월 18일 사순절 첫 번째 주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귀한 사랑을 기억하며 사순절 첫 번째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귀하신 사랑을 깨닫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구원하신 예수님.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절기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훌쩍훌쩍 삭개오는 외로웠어요. 아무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예수님이 삭개오와 함께 삭개오의 집으로 가셨어요. 삭개오야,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콩닥콩닥 삭개오는 기뻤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방긋방긋 삭개오는 예수님이 정말 좋았어요. 예수님은 삭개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훌쩍훌쩍 사람들은 걱정이 많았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신단다. 콩닥콩닥 사람들은 매우 기뻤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걱정이 사라졌어요. 힘과 용기를 얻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정말 좋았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훌쩍훌쩍 바디매오는 앞을 보지 못했어요. 바디매오가 예수님에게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바디매오는 기뻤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눈을 고쳐주셨어요. 방긋방긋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정말 좋았어요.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저벅저벅 깜깜한 밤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올라가셨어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여기서 깨어 기도하여라. 예수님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십자가를 지는 것은 매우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이것을 제게서 옮겨주세요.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끝난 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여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았어요. 사순절 첫 번째 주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받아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그 귀하신 사랑을 생각하며 사순절 기간을 복되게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드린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사순절이 시작되었어요. 지난 수요일, 제수요일부터 시작되어서 부활절이 되기 직전 토요일까지 이어지는 사순절 기간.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보내기 시작했나요? 자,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6번의 사순절 주일 예배가 있는데 오늘이 바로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깨닫게 되었나요? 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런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그 귀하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을 기다리면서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해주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 시작된 사순절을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갈 건가요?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묵상함으로, 그리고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되는 선한 행동을 함으로 예수님을 기념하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귀한 사랑에 늘 감사하는 사순절 기간이 되기를 소망해요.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목사님도 기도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자, 사순절을 복되고 아름답게 살기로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하고 인사할까요? 다 함께 샬롬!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슬픈 내 친구 하하 웃고 아픈 내 친구 호호 나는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사랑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슬픈 내 친구 하하 웃고 아픈 내 친구 호호 나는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사랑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